안녕하세요. 직접해본것만 알려주는 앳뚜TV의 앳뚜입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2주일차 되는 초보 유튜버인데요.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처럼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유튜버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많은 고민들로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한 미래의 유튜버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했던 고민 4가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룰 거고요. 그리고 이 고민들을 어떻게 조금씩 해결해 나갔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제 고민을 이야기하기 전에 간단히 제 소개를 먼저 해볼 텐데요. 저는 영상 편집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평범한 직장에 다니는 30대 남성입니다. 영상 편집에 대한 지식도 전혀 없는 상태였고요. 그렇다고 말주변이 막 좋은 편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저는 영상을 찍고 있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있는 분명한 유튜버이죠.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유튜브를 하고 싶지만 시작하지 못한 분들께 한 말씀 드리면, 먼저 자신의 영상을 찍어보세요. 그리고 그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할 때쯤이면 자신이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했던 고민들의 대부분은 해결되어 있을 겁니다. 많은 유튜버분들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지만 무언가 시도해야 어떤 결과라도 나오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했던 고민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자기 채널의 주된 영상을 선정하는 고민이었습니다. 영상에 대한 주제를 선정하는 고민은 어떤 유튜버분들이든 한 번씩은 했을 고민인데요. 저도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정말 많은 시간을 영상 주제 선정에 투자하였습니다. 간단히 지금 제 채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인사말에도 말씀드렸듯이 직접해본것만 알려주는, 즉 제가 경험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간접 체험하게 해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제 채널의 주제는 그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주제를 선정하든지 상관이 없지만 주제를 선정하고 나서 그 주제에 맞게 자신의 영상에 자신의 색깔을 넣어야 한다는 것을 유념하고 영상을 제작해야 합니다. 물론 저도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2주일밖에 안 된 초보 유튜버지만 저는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 영상에 자신만의 색깔을 넣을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고민인데요. 두 번째 고민은 지금처럼 영상을 찍을 때 필요한 촬영 장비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저는 평소 영상이나 사진에 전혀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흔한 디카조차 갖고 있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유튜브를 하려고 마음 먹고서 촬영 장비에 대해서 열심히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고가의 장비들이 많더라고요. 저처럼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몇십만 원, 몇백만 원 하는 장비를 처음부터 구매해서 영상을 제작한다는 것은 정말 비현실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촬영할 수 있는 기기들을 적극 활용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영상 환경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카메라로는 제 개인 휴대폰을 쓰고 있는 중이고요. 마이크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핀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이건 10,000원대 유선 핀마이크입니다. 그리고 조명도 따로 쓰고 있지 않고 지금 방 천장에 달린 방 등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고가의 장비들로 영상을 제작했을 때보다 영상질이나 음성질이 많이 떨어질 텐데요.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주변에 있는 기기들을 적극 활용해서 영상을 먼저 제작하고 편집하면서 자신의 영상 제작 스킬을 조금씩 올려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신의 영상에 대한 스킬이 올라갔을 때쯤 하나씩 장비를 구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고민인데요. 세 번째 고민으로는 영상 편집 기술과 사진 편집 기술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영상 편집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있죠. 자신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면 유튜브 내에서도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툴에 대한 소개와 그 툴에 대한 강의가 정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그냥 검색을 해도 정보들은 많이 찾을 수 있고요. 아니면 저처럼 개인적으로 책을 구매해서 공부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누구나 다 잘할 수는 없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해나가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영상 편집이나 사진 편집 기술을 높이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시간이 많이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다 이 시간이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기술을 습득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저도 2주밖에 안 된 초보 유튜버이기 때문에 영상 편집 기술이 뛰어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자신이 갖고 있는 영상 편집 기술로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고민인데요. 네 번째 고민은 지금처럼 영상에 자신의 얼굴이 나오는 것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이 영상 이전에 업로드되어 있는 제 강의 영상들은 제 얼굴이 노출되지 않습니다. 물론 강의 내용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목적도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제 자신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찍으려고 마음 먹고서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사람이고 이런 사람은 유튜브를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감을 해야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제 얼굴이 나오지 않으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잘 모를 테고 그러면 영상에 대한 집중도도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주변의 유명 유튜버 분들 중에서도 영상에 얼굴이 나오지 않지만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것만 봐도 영상에 꼭 얼굴이 나와야 한다는 고정관념 대신 영상 자체의 퀄리티를 올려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젠간 저도 그런 유명 유튜버분들처럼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시작한 지 2주일차 된 초보 유튜버가 직접 말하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흔히 할 수 있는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초보 유튜버 분투기는 계속 될 거니까요. 지켜봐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